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6절. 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읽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아멘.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의 마음에 심히 놀라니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오니 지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서의 옷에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아멘. 자, 따라합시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시작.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다 들은 설교예요. 수없이 들었을 거예요. 오늘 되새김질 하자고요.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명령어 중 하나는 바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명령어야. 뭐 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데 바로 이 말 옆에 항상 따라오는 말이 있는데 바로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할렐루야. 두려움과 믿음은 함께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두려움은 마치 돋보기로 물건을 볼 때 커 보이듯이 우리의 눈에 문제가 더 커 보이게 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문제는 작게 보이게 하고 하나님은 더 크게 보이게 한다. 뭐가? 믿음. 믿음. 그 믿음 가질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자, 또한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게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걸 보게 하셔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은 버리고, 내 사람 안에서 두려움은 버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질지어다. 45절 말씀을 보니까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급히 재촉해서 배를 태워서 호수 한 복판으로 보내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는 배를 타기에는 가장 안 좋은 캄캄한 밤 시간이었어요. 그런 밤이었지만 예수님의 명령대로 배를 타고 곧 풍랑을 만났습니다. 즉, 안 만날 수 있었던 폭풍을 예수님 때문에 만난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러셨을까요? 왜 제자들을 재촉하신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날 예수님께서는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을 베푸셨어요. 기적은 예수님이 일으키셨지만 제자들과 기적을 목격한 사람들은 마음이 들떠 있어요. 와, 그들은 흥분된 마음으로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기를 바랐습니다. 제자들 또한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자기들 고생이 끝나고 행복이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군중의 인기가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인기는 사람의 영을 흐리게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재촉하셔서 배를 타게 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물 밖에 있을 때는 인기가 많았지만 하나님 밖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폭풍 가운데 있을 때는 비록 불안하고 죽음의 공포를 느꼈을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이 폭풍 속에서 제자들은 다시금 그들이 하나님의 도구임을 깨닫고 다시금 영의 눈이 밝아지는 체험을 하였습니다. 우리도 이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다가도 풍랑 속에 들어갈 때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 풍랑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축복이 있어요. 우리를 영적으로 깨끗게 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는 축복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가 삶 속에서 폭풍을 만나서 고난받고 있을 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간절히 간절히 중보기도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후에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막 걸어오십니다. 그죠? 바다 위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보고 제자들은 유령이다 막 소리칩니다. 제자들과 항상 함께 하시던 예수님이셨지만 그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히자 그들은 예수님을 유령으로 바라봤어요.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두려움의 안경을 우리에게 씌우게 되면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단이가 뭐를? 두려움의 안경을 씌워놓으면 예수님이 오히려 유령같이 보입니다. 내 앞에 있는 문제가 훨씬 커 보이게 해서 넘어지게 합니다. 넘어지게 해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눈을 뜨면 시험의 폭풍에서 주님이 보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주님이 보이게 됩니다. 오늘 볼지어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안심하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오늘 이 시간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어려움의 파도에 있을 때 절대로 내버려 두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니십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고통을 미리 아시고 우리에게 다가와 주십니다. 우리에게 이 파도는 두려움을 주지만 예수님에게 그 파도는 발로 밟을 만큼 아무것도 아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51절 말씀 보니까 배에 올라 저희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우리 삶에 입장하시면 문제는 퇴장됩니다. 문제는 퇴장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삶의 구석구석까지 예수님이 와주시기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들어오실 때 삶 속의 문제의 폭풍은 잔잔해지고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욱 자라납니다. 53절에 보니까 건너가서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은 원래 벳새다 지방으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시험의 폭풍 때문에 게네사렛 지방에 도착하게 된 겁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고 예수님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사역을 했습니다. 아멘. 우리도 삶을 살면서 우리가 생각지 못한 자리로 갈 때가 있습니다. 나와 다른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생각지도 않는 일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이 하나님이 인도하신 곳이라면, 그러나 그곳이 하나님이 인도하신 곳이라면, 또 내가 만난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만난 사람이라면 우리는 간절히 기도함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구하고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55절 말씀 보니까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면서 예수님께서 어디 계시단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채로 팍 메고 오나니. 오늘 선포합니다. 여러분 속에 먼저 나가야 할 것은 병마입니다. 그래야 고쳐져요. 여러분도 오늘 이 시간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주님께 매달립시다.